잠깐 멈췄다가 이제 다 하고 나서 진행하시면 돼요. 더 어떻게 도와드릴, 네, 도와드리고 싶은데.
누가 좀
이게 여러 사람이 찾는다고 해서 빨리 찾아지는 게 아니에요.
아, 몇 개나, 몇 점이나 깔아야 돼요?
여기는 지금 120수 정도 됐는데요.
120조 정도에 지금 한 20개 깔았네요?
그렇죠.
<laughs> 100개를 더 깔았네. 근데 이거를 옆에 좀 도와드리려고 했거든요. 도와드리려고 했는데 도와줄 수가 없대요. 이거는 혼자 둬야 빠르다고 이야기하시니까. 가만히 있는 게 도와준다. 이거는 가리키는 게 스승이 준비해야 될 게 더 많은 것 같아요, 바둑은. 예.
그래서 바둑은 어느 정도 수준 있는 사람을 가르치기가 오히려 더 편해요.
아, 오히려 수준 있는 사람을.
예, 존재감님처럼 존재감이 없는 분들 가르치기가 어려워요.
네. 웃기는 사람이시네요, 자꾸. <laughs> 아니, 자꾸 지금 저를 자꾸 디스를 하시면서 하니까 제가, 저도 모르게 좀 위축이 되네요. 자, 나왔죠?
예, 됐네요.
예. 확실히 다르죠?
<laughs>